예, 화이팅! 준비요. 하나, 천천히요. 둘, 준비요. 셋, 천천히요. 넷, 좋아요. 다섯, 천천히. 라켓 다 드시고, 라켓 드시고, 치고, 손, 손이 들고, 둘, 좋아요. 손이 들고, 둘, 준비요. 둘. 지금 틀렸어요. 준비요. 둘, 천천히요. 셋. 지금 틀렸어요. 예, 계속 해보세요. 천천히요. 둘, 천천히요. 둘, 준비요. 오케이, 좋아요. 하나, 천천히요. 둘, 천천히요. 셋, 천천히요. 넷. 지금 틀렸어요. 예, 네, 네, 네.
또 틀렸어?
한 발 뒤에서, 한 발 뒤에서요. 천천히요. 둘, 준비요. 둘. 지금도 틀렸어요. 하나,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더 준비. 둘, 준비요. 둘, 준비요. 오케이, 지금 틀렸고.
뭐야, 이렇게 갔다가.
네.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나 이렇게 갔다가 자꾸 이렇게 가는 거야.
네, 그렇게 가야 돼요. 네. 자, 예, 다시요. 가운데도 놔두고, 화이팅. 하나, 천천히요. 둘, 빼시고, 셋, 천천히요. 넷, 천천히요. 다섯, 천천히요. 여섯, 천천히요. 일곱, 힘 빼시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반대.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가야 돼요. 하나 더. 하나, 천천히요. 둘, 천천히요. 셋. 다시요. 괜찮아요. 네.
아,
손이, 손이, 손 잡고 내려와 있어요. 손을 좀만 더 들어주시고, 화이팅. 하나, 준비요. 둘, 천천히요. 셋. 힘 빼고. 자, 지금 틀렸고요. 하나, 준비요. 너무 웨스턴 많이 잡고 있어서 그래요. 살짝 이스턴으로. 오케이, 좋아요. 하나, 한 발 뛰세요. 둘, 천천히요. 셋. 반대. 자, 지금, 예, 네, 지금 아니었고.
아, 또, 또 틀렸어. 아,
네. 좀만 앞으로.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그, 또 바꿔줘. 하나, 한 발 뒤에서. 둘, 천천히요. 너무 사이드 빼지 마시고 좀 더 직선으로요. 이렇게. 하나, 빼고, 둘, 준비요. 셋, 준비요. 넷, 준비하시고. 자, 지금, 예, 예.
아, 또 틀렸어.
알기만 하면 돼요. 알면 고칠 수 있으니까요. 모르는 게 문제죠. 천천히요. 둘, 빼고, 라켓 살짝만 더 들어주시고, 둘, 준비요. 둘, 오케이, 좋아요. 준비. 둘, 한 발 뒤에서. 예, 사이드 너무 빼지 않고요. 둘, 손 더 들어주고. 예, 손, 좋아요. 공, 준비. 다시요. 하나, 아니고. 준비요. 둘, 하나, 둘, 하나, 준비요. 둘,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준비요. 둘, 오케이, 좋아요. 준비. 하나, 준비요. 둘, 오케이, 좋아요. 네, 지금처럼 들어가야 돼요.
아, 가서 위로 밀어야 되는데 난 가서 밑으로 돌리는구나.
바로, 네, 네, 바로 들어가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특히나 여자 회원님들이 더, 더 많이.
네.
웨스턴 그립을 잡으면은 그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리는구나.
네, 네, 네. 네, 이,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치고 나서 이게 더 편하거든요. 엄지만 맞추면 되니까. 치고 나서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세 자체가 안 나오잖아요. 치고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내가 다룰 수가 있는데 치고 이 라켓 면에 내 몸이 따라가니까 자세가 안 나와요.
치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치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치고, 아, 팔 모양이 다르네.
네, 네, 그렇게 돼요. 치고, 네, 네, 네. 자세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치는 거 저기 칠 번 코트에서 치고 있어도 아, 저 사람 그립 잘못 잡았다 딱, 딱 알아요.
아,
네, 이 자세 자체가 아예, 아예 다르기 때문에.
네, 가운데요. 네, 자, 저희는 사십오 분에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들어갈게요. 몸 조금만 더 푸세요. 둘, 준비, 둘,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하나, 아, 조금 더 드시고, 둘, 빼시고, 자, 지금 아니고요. 하나, 천천히. 자, 지금 아니고요. 하나, 빼고, 오케이, 좋아요. 지금처럼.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빼고, 넷, 좋아요. 빼고, 다섯, 빼고, 여섯, 오케이, 좋아요. 하나, 천천히요. 둘, 빼고, 아, 자, 지금 아니고요. 하나, 둘, 빼고, 아, 자, 지금 아니고, 하나, 천천히요. 반대면으로 천천히요. 오케이, 좋아요. 하나, 천천히요. 둘, 천천히요. 셋, 반대면으로 오케이, 좋아요. 하나 더, 하나, 천천히요. 둘, 네. 사이드 빼지 마시고 직선으로, 직선으로, 직선으로 그냥 앞으로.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거기다가 자, 지금 아니고 하나, 둘, 네, 준비. 하나, 천천히요. 자, 하나 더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더. 화이팅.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더. 화이팅. 하나, 둘, 좋아요. 한 번 더. 화이팅. 하나, 천천히요. 둘, 준비. 하나, 준비. 둘, 오케이, 좋아요. 하나, 준비. 둘, 좋아요. 네, 조금만 눌러줘서 둘, 좋아요. 나이스. 네, 좋은데요. 화이팅. 하나, 천천히요. 둘, 가볍게요. 둘, 하나 더요. 하나, 준비. 둘, 반대면. 하나, 준비. 둘, 오케이, 좋아요. 하나 더. 화이팅. 야, 맞죠? 예. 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빨리 바뀌어야 돼요. 다시요. 지금 잡은 상태로 갑시다. 둘, 오케이, 좋아요. 준비요. 둘, 하나, 준비요. 둘, 다시 하나 더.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아, 딱 좀 힘드네, 생각보다.
계속 손가락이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손가락이. 오케이. 하나, 다시 하나 더. 화이팅. 하나, 준비. 둘, 다시 한번 놓고 하나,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준비. 둘, 좋아요. 셋, 준비. 넷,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네, 다시. 네, 치고서, 치고서 확 돌아가니까 이런 거예요.
틀렸어, 틀렸어.
치고 나서 이렇게 절반 정도만 가야 되는데, 치고 나서 확 돌아가니까, 네.
치고 나서 여기서 확 돌려버리네.
네, 확 돌려버리니까.
여기서 그냥 확 돌려.
네, 그러니까 완전히 돌아가니까 반대로, 정반대로 바꾸기가 어려운 거예요. 살짝 더 중간거리 좋아요. 하나, 전혀, 둘, 준비, 오케이. 다시 하나 더, 화이팅! 그래서 요것만 바꾸면 자세가 달라져요. 하나, 천천히요. 둘, 한 번 더. 더. 화이팅! 좋아. 하나, 준비. 하나, 다시 한 번 더. 하나, 준비. 오케이, 좋아요. 보고. 좋아요. 천천히. 둘, 천천히요. 둘, 여기서 바꿔. 그냥 반대면 갔어야 돼요. 하이, 다시요. 더. 하나, 천천히요. 둘, 천천히요. 셋, 천천히요. 넷, 다시요. 가볼게요. 좀만 더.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요. 화이팅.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둘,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조금만 더 신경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천천히요. 둘, 좋아요. 천천히요. 셋, 가볍게. 넷, 다시요. 하나, 둘, 셋. 조금 더. 하나, 둘, 셋.
됐네. 네. 하나, 둘, 천천히요. 셋. 오케이. 안 됐네. 좋아요. 한 번 더요. 화이팅. 하나, 천천히요. 둘, 셋. 안 됐네. 좋아요. 너무 사이드 빼지 마시고. 너무 이게 너무 자꾸 이렇게 이렇게 빼는 게 좀 습관이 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직선. 오케이. 하나, 천천히요. 둘, 갈게요. 셋. 준비하시고. 네. 좋아요. 하나. 아, 잘하네요.
흘렸어, 흘렸어.
네, 다시요. 좋아요. 하나, 준비. 오케이. 좋아요. 잘하네요. 하나, 더 화이팅. 준비, 준비. 둘, 셋. 오케이. 좋아요. 둘, 천천히요. 셋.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아요. 됐고. 네. 그거는 그냥 쉬고 계실 때 이렇게 요거를 좀 더 연습을 해주세요. 네. 쉬고 계실 때.
위로 밀어라, 위로.
네. 네. 네.
이렇게 돌고,
그래야지 내가 임팩트도 땅 때려줄 수 있는데, 이렇게 돌아가면은, 예, 힘이, 힘이 안 들어가죠.
이렇게 돌아갈 거잖아. 응.
네. 쉬고, 네. 그러니까 하나, 준비, 둘, 이렇게 중간 그립을 정확하게 딱, 네.
하나, 준비.
둘,
하나, 중간, 둘.
준비, 네. 둘, 중간을 딱 잡아요. 하나, 중간, 네.
하나, 둘.
둘, 하고서도 중간. 네, 네. 지금은 이 자세가 안 되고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 그립이 나오는 거니까요. 일부러 중간 자세를 일부러 딱 집어넣으세요.
하나,
준비, 네. 둘 하고 돌아오고, 네.
제자리, 제자리,
셋, 돌아오고, 네, 네, 넷, 네. 조금만 세워서 준비, 오케이. 네, 네. 다섯, 준비, 네.
하나.
둘, 네, 준비, 네, 셋, 준비, 좋아요. 넷, 좋아요. 네, 돌아오고, 하나, 하나, 준비, 네, 둘, 네, 이제, 예, 두 번씩 붙여보고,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준비, 넷, 네, 준비, 네, 다섯, 네, 준비, 네, 여섯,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연습을 좀 더 해주세요. 네. 네, 자.